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 수요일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새해에도 이 수요일 이 시간을 잊지 않고 우리 주님께 예배드리며 찬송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귀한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른 자세와 바른 마음가짐으로 정성을 다해 주 앞에 나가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먼저 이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사 장, 찬송가 삼백십사 장 같이 찬양합니다. 우리 같이 주 앞에 찬양하며 나갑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뻐 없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험한 내 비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험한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같이 묵상하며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영상을 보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말씀 성경책을 꼭 찾으셔서 함께 입을 열어 읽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말씀은 영상을 통해서 함께 읽으시고 말씀 읽으신 후에는 이 말씀이 우리 마음을 조명하고 성령의 놀라운 은총이 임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잠시 동안 눈을 감고 조용히 묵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이 시간에 말씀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장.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천이십이 년 우리 중부교회 표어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여호수아 일 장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 교회도 함께 하시지만 올해는 더욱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모두의 삶이 그리고 신앙의 길이 주님 앞에서 온전하고 정말 바로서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제 새해가 되면서 일월 달에 수요 예배 이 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가며 세상에서는 또 어떤 교회의 모습을 보이며 나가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이고 좋은 것일까? 이런 부분을 좀 우리가 말씀을 통해 묵상하면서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말씀하신 그 내용을 우리가 좀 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좀 알아가고 깨닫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봤는데 일곱 교회 중 첫 번째 교회인 에베소 교회가 등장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당시에 로마, 고린도에 거의 버금간다고 할 수 있는 에베소라고 하는 아주 대도시에 있었던 교회로 여러 가지 면에서 기반도 튼튼하고 특별히 교리를 신실하게 붙잡는 오늘날로 보자면 소위 이제 정통파 교회로서 아주 유서 깊은 신학적 정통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좋은 성경 공부 프로그램도 있어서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영적인 부분도 분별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신앙적 경륜을 가진 교회였습니다.
외견상으로 볼 때 에베소 교회는 정말 잘 갖춰진, 그래서 칭찬을 받아 마땅한 교회였습니다. 주님께서도 에베소 교회를 어, 이런 모습을 잘 아셔서 우리 본문 말씀 이 절과 삼 절 말씀 보면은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고 주를 위해 참고 견디고 또 게으르지 않았다는 것을 내가 안다 라고 말씀하시죠. 또 육 절 말씀에 내려가 보면 니골라당이라고 해서 당시 이제 이단 사상을 가졌던 당파 중 하나인데, 이 니골라당을 미워하고 그들을 내쫓는 일을, 그런 것에 대해서도 주님께서는 그들을 미워한다고 하시면서 그 모습을 역시 칭찬하셨습니다. 이처럼 에베소 교회는 어떤 면에서 보면 평균 수준을 넘어서는 꽤 괜찮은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더 넘어서 위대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한 가지가 부족합니다. 뛰어난 분별력, 교리, 시스템 등이 아닌 결정적인 것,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주님은 사 절 말씀에서 에베소 교회를 신랄하게 비판하십니다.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주님과의 첫사랑의 그 감격과 애절함을 잃어버린 교회는 선한 행위와 수고로 어려움을 인내할 수 있겠지만 결코 그것을 사랑으로 감당하지 않는다면 그저 그냥 의무감으로, 기계적으로 세상의 이목을 끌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으로 전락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주님을 향한 사랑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분명 주님을 바라보고 사모하며 사랑하는 그 첫사랑의 때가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아름다운 열매도 맺었습니다. 봉사도 하고 수고하고 정말 열심을 다하고 이단을 배척하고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이 흐르면서 에베소 교회의 모습은 변해갑니다. 오히려 외형적으로는 더 화려하고 더 공교한 어떤 이론적 기초 위에서 그들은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정통성을 견고히 구축해 나갔습니다. 아무런 문제 없이 모든 것이 순조롭고 진행되고 만족했습니다. 문제는 어디서 나타났냐? 내부적인 것이었죠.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멀어집니다. 사랑과 신앙이 깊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소위 말하는 종교화가 되어갑니다. 그들의 모습은 사랑은 퇴색되고 그저 의무감으로 좀 기계적으로 행하는 모습이 되고 맙니다. 주님은 예리한 눈으로 이것을 바로 지적하세요. 아무리 정통적인 신학과 교리를 갖추고 있다 하더라도 주님을 향한 사, 어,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과 함께 살지 않는다면 온전한 교회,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교회의 모습을 좀 바라보고 반성할 수 있는 자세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주님과의 깊은 사랑이 점검되지 않은 채 시간이 갈수록 익숙해지는 어떤 예배와 교리와 신학적 지식 혹은 의무감, 내가 이제는 알 만큼 알았다 라고 하는 자만에 빠질 수가 있게 됩니다. 대형 교회들은 전문화된 시스템을 바탕으로 정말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내놓지만 그 안에 정말 하나님을 향한, 또 우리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이 담겨져 있는지 그것을 한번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에베소 교회가 다시 살아날 방법은 무엇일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대로 행하고 주님의 권면에 귀를 기울이고 그 첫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되겠죠. 그 첫사랑을 회복하고 그 감격을 다시 깨닫는 가장 중요하고도 첫 번째의 길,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에 나오는 회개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회개해서 처음 행위, 처음의 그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회개하지 않으면 주님께서 촛대를 옮기실 것이다 라고 경고하시죠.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한 모습을 회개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왜 이런 엄중한 경고를 하시는 것일까요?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교회는 더 이상 주님의 진정한 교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가져야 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표지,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하신 가장 큰 계명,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말한 가장 중요한 것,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는 영원히 있겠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한 것처럼 제도나 신학, 교리 등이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니지만 그것만 강조하고 좀 의무적으로, 기계적으로, 형식적으로 하나님의 사랑 없이 행하는 교회는 좀 강하게 말해서 차라리 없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고 사랑이 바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칠 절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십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하나님 명령을 어겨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는 범죄를 저질렀죠. 그래서 인류에게 죄가 들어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어, 이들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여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내쫓고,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 그러니까 천사들이죠. 그리고 두루 도는 불칼을 둬서 생명나무를 지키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생명나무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라고 약속하신 이 말씀은 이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차단된 생명나무의 그 길이 다시 회복되어서 본래 하나님이 생명나무를 인간에게 허락하신 그 목적에 충실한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맛본 것은 어떤 결핍의 문제 혹은 자원 부족 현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생명나무를 먹게 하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은 무엇을 또 의미하느냐? 주님과 깨졌던 관계가 회복되어서 첫사랑의 감격이 회복되어서 주님과 회복된 더욱 친밀한 관계, 그 안에서 화목된 사랑의 교제를 누리게 되고 영원하고 풍성한 삶으로 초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생명나무를 먹는 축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임하는 메시아의 시대의 축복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우리 주님과 만났던 그 첫사랑의, 회, 어, 첫사랑에 회복하는 주의가, 주의 교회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마음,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을 때의 그 처음의 뜨거움, 열정, 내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내 삶을 주님께 드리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겠다고 했던 그 첫 고백의 간절함, 그것을 우리는 다시금 기억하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의 신앙생활로 인하여서 연륜이 쌓였지만 여러 봉사도 하고 뭐 세상에 여러 저런 이런 일들 저런 일들에 치이면서 잊고 있었던 우리 주님과의 첫사랑의 감격, 집 나갔던 둘째 아들이 다시 집에 돌아왔을 때 한 걸음에 달려나가서 안아주었던 그 아버지의 눈물의 사랑을 체험했던 그 사랑의 감격을 우리가 다시금 떠올리면서 그 마음으로, 그 열정으로, 그 뜨거움으로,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너희가 먹게 해주겠다.
우리 중부교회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리와 성경 공부, 지식, 봉사, 섬김 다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뜨겁게 주님을 사랑함으로 사랑이 넘치는 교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래서 오직 주의 아름다운 덕을 세우는 참된 교회, 주님의 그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한 몸 이루어 아름다운 주의 교회를 만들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생명나무의 열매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 새해를 맞이하여 여러 가지 목표를 두고 다짐을 하고 기도 제목을 두고 나아갑니다. 특별히 올해 우리 교회 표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로 우리가 오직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임마누엘 주님이 역사하시는 교회와 모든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되기 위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고자 합니다. 오늘부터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참된 교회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알아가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첫사랑, 뜨거운 열정, 하나님을 향한 그 감격과 온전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신앙의 깊이가 더해질수록 어떤 시스템적이고 외형적이고 교리적인 것에 집착하여 지식으로 머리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고 교회를 더 사랑함으로 첫사랑의 감격을 잊지 않고 그 은혜로 온전한 사랑을 누리며 전하며 실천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큰 계명, 새 계명인 사랑을 우리가 절대 잊지 않고 오직 주님을 향한 첫사랑의 그 감격과 열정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사랑을 전하는 교회, 사랑하는 교회, 사랑으로 감싸는 교회가 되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 보여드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 교회와 주의 성도들 위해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한 주간의 삶도 주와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추운 날씨 속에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십구의 위험 속에서도 보호하시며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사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을 우리 몸으로 체험하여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도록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